내가 만들 조선은 법이 통치하는 나라여야 한다. 정도전의 꿈은 단순한 왕조 교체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무너진 고려를 대신할 새로운 시스템과 철학으로 무장한 국가를 만들고자 했죠. 그리고 그 설계도 속 중심에 있었던 것이 바로 문신 중심의 관료 체제였습니다. 1. 문신 중심의 나라, 그 이유는 고려 말 왕은 허수아비였고 나라를 쥐락펴락한 건 칼든 자들, 무신 정권이었습니다. 그 결과는 전쟁의 연속, 사병을 동원한 쿠데타, 백성은 고통에 신음했죠. 정도전은 여기에 철저한 반성을 담았습니다. 정치는 무력이 아니라 원칙과 제도로 다스려야 한다. 그는 정치의 주체는 도덕과 학문을 갖춘 사대부, 즉 문신이어야 하며 이들이야말로 백성을 위한 정치를 실행할 수 있는 존재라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조선경국전을 통해 문신 중심의 육조 체계를 설계하고 군주가 독재하지 못하도록 신하들의 논의와 법제도에 따라 움직이도록 만들었습니다. 왕은 군림하지만 통치하지 않는 제도와 법치가 주인공인 나라가 그의 이상이었습니다. 2. 그럼 무신은 무시당한 걸까? 아닙니다. 정도전은 무신의 헌신은 존중했지만 정치에 개입해서는 안 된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그는 고려 말 무신들이 권력을 잡은 뒤 정치를 사유화하고 왕을 허수아비로 만들고 사병으로 나라를 위협한 현실을 너무도 잘 알고 있었죠. 그래서 그는 군대를 왕의 직속으로 만들고 사병을 금지하며 군사력은 국가가 독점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렇다고 무신을 천대하거나 대우하지 않은 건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조선은 전쟁에서 공을 세운 무장에게 훈련원, 판관, 병조참판 등 관직을 수여했고 임진왜란 이후엔 이순신, 권율, 김시민 같은 장군들이 민족의 영웅으로 추앙받았습니다. 정도전이 원했던 건 정치의 안정, 그리고 군인의 희생에 대한 합당한 보상이었습니다. 그는 군인은 군대로, 정치인은 정치로 역할을 분리하고 존중하는 시스템을 만들고자 했던 것입니다. 3. 그가 그린 조선 성공했는가? 그가 꿈꾸던 나라는 그가 죽은 뒤에야 완성됩니다. 왕자의 난으로 정도전은 비극적으로 생을 마감하지만 그가 남긴 설계도는 세종, 성종 때의 조선으로 이어져 유교 국가의 전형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그의 가장 중요한 유산, 정치는 사람보다 제도다라는 철학은 오늘날 민주주의 국가의 핵심 원칙이 되었습니다. 4. 현대의 시사점. 오늘날에도 군의 정치 개입은 여전히 금기입니다. 정치가 특정 인물의 독단이 아닌 법과 제도에 따라 움직여야 한다는 철학은 대한민국 헌법의 기본 정신이기도 하죠. 그런 의미에서 정도전은 단지 왕조의 설계자가 아니라 정치 시스템의 건축가였습니다. 칼이 아닌 펜으로, 권력이 아닌 법으로 그는 600년 전 이미 국가의 방향을 알고 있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역사를 사랑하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타임키퍼였습니다.